<laughs> 먹는 거 배우는 거 바로 써드릴게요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내 얼굴 어디 갔어? 미래 내놔. 일단 어, 야, 무순을 키워볼까? <laughs> 이건 무슨 새싹 채소일까요? <laughs> 키워서 먹자고? 요. 좋아 좋아. 이십이 칼로리 백 그램에 살도 안 쪄. 다이어트 칼로리가 낮아 비만인 사람에게 적합하다. 어? 풀이 귀여워요. 키우는 재미가 쏠쏠. 다 자라면 잘라드세요. 풀이랑 산책 중. 풀이랑 산책을 한다고? 이분도 정상은 아니시네. <laughs> 식물 갤러리 별의별 식물 다 키운다고? 들어가 볼까? 식물 갤러리가 갤러리 중에 제일 깨끗한 길이라고? <laughs> 가봐야지. 떡잎은 안 움직이고 떡잎이 새 줄기들만 움직이는데 너무너무 신기한 것. <laughs> 너무너무 신기한 것. 여기 댓글은 서로 어떻게 달나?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? 드라세나 레몬라임 감사합니다. 이런 느낌이구나. 식물 사진을 올- 올려달라고 하고선 운영자님은 왜 개 사진 올려놨어? 비방 욕설 음란물 등록 시 사체 및 차단 조치가 된대. 몸속에 독이 빠져나간다. <laughs> 청정구역, 진짜 청정구역이래. 여기가 최후의 성지, 마지막 남은 신성한 구역. 디씨의 유일한 청정구역. <laughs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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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지난번 물렌베키아 죽어간다고 살려달라고 글 올렸었는데 새싹이 나고 있습니다. 아직 희망이 있는 거 맞죠? 푸른 싹이 희망 축하. 제가 야자나무를 키우는데 얘가 많이 아파요. 뿌리 상함, 과습, 분갈이 아셈, 마사 섞어서 강아지 풀이 키우는 것이 흔한 건 아닌 것 같다고. 너무 귀여우시다. <laughs> 처음에는 잎이 나오지 않아 찾아보니 무겁지 않은 흙에서 키우는 게 좋다고 하여 흙도 바꿔 다시 심어봤는데 잘 자라질 못합니다. <laughs> 사기당했어. 누가 이런 순수한 분한테 사기를 쳤어. 같이 나가봐요. 반드시 볼 수 있을 거예요. 흙만 있으면 보일 거예요. 깊이 묻지 말고 아주 얇게 묻으면 어떨까요? <laughs> 아니 근데 진지해. 뭐야? 벌레 같기도 하고 도저히 정 안 가는 비주얼이네요. 공기뿌리 검색. 뭐야? 뿌리가 땅속 있지 않고 공기 중에 삐어져 나와 기능을 하는 뿌리, 빗물을 빨아들이기 위한 것도 있대요. <laughs> 대박이다. 어? 물고기 계란 한번 가볼까? 이미 야 말부터 이상해. 야, 야, 쎄. 벌써 센데?
Hi 물갤러들. 아버지가 물고기 관심 많으셔. 맨날 새로운 거 들여오신데 이거 다 얼마치야? 집에 어항만 세 개째다. 이렇게 물생활하는 거 맞음? 잘 몰라서 평가 좀 부탁함.
괜찮은 틀딱구나 진짜. <laughs> 왠지 물개를 하실 것 같아. 센스가 대단하세요. 아버지 돈 잘 버시는 듯. 디코 저거 비싼 걸 건데 <laughs> 감사. 곰치 샀다. 곰치 이러면서.
존나 탈출함. 잡을 때 느낀 건데 힘 존나 쌤. 나가면 숨을 못 쉰다는 것을 학습시켜야 함. 어제 회 먹은 미래 미련 분리 안 돼. 나는 취하면은 한 이 물고기 죽었어.
퓨마사.
난 좀비. 이 언니 죽었어.
잠결에 일어나 보니 어느새 새벽 네 시. 아직 나는 뒤척이고 너의 밤은 어떠할지. 잠결에 일어나 보니 어느새 새벽 네 시.